이거 봐. 다음 함수 fx에 대해서 최대값, 최소값의 합을 구해라. 자연수 n이 존재한다. 그럼 n이 1부터 시작을 해서 n이 1이면 여기가 1이면 여기가 몇 차가 되는 거야? 2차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가 2차가 돼야 될 거 아니야? 2차가 돼야 되지? 그러니까 fx는 2차가 돼야 되니까 저기 저 위에 있는 게 다 없어져야 되니까 4x 4승 마이너스 3x 3승 거기다 2차인데 여기 계수가 6이니까 6x 제곱 그리고 뒤에가 이렇게 있겠죠. 이렇게. 오케이? 일단 앞에 거 조건에 의해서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보니까 n이 1이야. 근데 그때도 얘기했죠? 여기가 5야. 숫자야. 그럼 여기 1이면 여기가 0이 되기 때문에 여기가 그걸 다시 한 번만 설명할게요. 여기 1이야. 그럼 여기 5야. 그러면 여기가 x이기 때문에 여기가 만약에 x가 되면 이렇게 약분이 돼야 돼. 0이 되니까 여기 1차는 무조건 있어야 돼. 근데 2차가 되잖아? 이렇게 x제곱이 되면 여기 x가 하나 남기 때문에 다시 0을 대입하게 되면은 0이 돼. 그러니까 5가 될 수가 없어. 어? 그래서 그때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여기가 n승이야. 그리고 여기가 이거는 머릿속에 그냥 거의 외우다시피 기억해야 돼. 이렇게 0이 아니고 이런 식으로 숫자가 써 있다면 여기는 무조건 n차가 써 있는 거고 이렇게 돼 있는 게 무조건 이게 딱 이렇게만 돼야 된다는 거야. n 빼기 1차도 안 되고 n 플러스 1차도 안 돼. 생각해봐. 여기가 n 빼기 1차면 약분이 되고 여기 x가 하나 남고 여기는 0이 되는 값이 없거든요. 여기에는. 그죠? 어? 그럼 얘가 0이 되면 여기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말이 안 되고 얘가 만약에 n 플러스 1차면 약분이 되고 여기가 x가 남기 때문에 0을 대입하면 0이 되지 4가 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무조건 여기하고 여기가 차수가 똑같아야 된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그게 빨리 머릿속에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풀어야지. 안 그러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고. 그럼 여기는 지금 n이 1이니까 1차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 아니야? 1차로? 1차로? 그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1차로 인수분해 되니까 여기가 x로 묶어지고 여기가 4x 3승 마이너스 3x 제곱 플러스 6x 여기가 그러니까 이렇게 1차로 인수분해 된다는 거야. 상상이 없는 거죠. 상상이 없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야. 이렇게. 됐어요? 여기까지? 그러면 이제 n이 2면 여기가 2면 여기 몇이야? 3차지, 3차. 그러면 여기가 3차가 돼야 돼. 그러니까 얘만 없어지면 되는 건지 알겠어? 여기가 없어져야 돼. 그러니까 fx는 4x 4승이 돼. 일단. 그래서 없어져야 돼. 그런데 여기가 2면 여기가 3차니까 여기가 3차인데 6이 되려면 여기가 6x 3승이 돼야 되잖아. 6x 3승. 그러니까 여기 3x 3승이 추가적으로 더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 6x 3승이 될 거 아니야? 6x 3승. 그리고 여기에 또 뒤에가 있겠죠. 이렇게 2차부터. 그런데 여기 이렇게 있는데 얘가 2가 되다 보니까 여기가 x제곱으로 묶여야 돼. 알겠어? x제곱으로. 그러니까 x제곱으로 이렇게 묶여야 돼. 그럼 4x제곱 플러스 3x, 그리고 여기도 x제곱만 있고 뒤에는 없던 거지. 그래서 이렇게 또 이렇게 묶이면 되는 거야. 이해 갔어 이거? 어? 또 n이 3이면 fx는 이제 여기가 4차가 되니까, 맞잖아. 4차가 되니까 여기가 4차가 돼야 돼. 근데 여기 6이 되려면 10x 4승으로 시작해야 되는 건지 알겠어? 10x 4승, 10x 4승, 그 다음에 어쩌고 이렇게 있는 거야 또. 그런데 여기가 3이니까 여기 3차로 묶여야 돼. 또 똑같이 x 3승으로. 그러니까 여기 x 3승으로 묶으면 10x가 남고 여기 상수항만 남아야지. 이렇게 또 뒤에는 아예 없고 이렇게 묶여야 되니까. 그럼 n이 4면 이제 여기서부터 얘가 5차야, 5차. 그쵸? 그러면 5차가 돼야 되니까 6x 5승으로 시작해야 되는 건지 알겠어? fx는 6x 5승, 그 다음에 뒤에는 어쩌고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여기가 4니까 여기 4차로 또 묶여야 돼. x 4승으로. 그러면 x 4승으로 묶으면 6x가 남고 여기도 또 뭐 어쩌고저쩌고 하지만 이렇게 이렇게 묶여야 된다는 얘기야. 상수항으로. 됐어요? 그럼 n이 5면 계속 fx는 똑같은 방식으로 똑같이 하면 x의 5승으로 묶이고 6x 또 어쩌고 이렇게 된다는 거야. 계속 이렇게 이제 똑같이 이런 방식으로 되는 거야. n이 6이면 fx는 x의 6승 6x 플러스 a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그럼 봐봐. 여기서 이제 이 결과를 아직 안 썼잖아. 이 결과가 있는데 이제 5라는 숫자는 아직 써먹질 않았어. 그럼 여기다가 이제 여기다가 놓았어. 여기 1이야. 그리고 얘는 약분이 돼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얘도 넣으면 또 요것도 약분 된 거야. 알겠죠? 빨리빨리 머릿속으로 생각해. 요것도 다 약분 된 거야. 요것도 다 약분 된 거야. 알겠어요? 집어넣으면. 그리고 0으로 가. 그럼 얘에다가 0을 넣어봐. 0, 0, 0, 0. 그럼 a만 남지. a가 5야. 여기다 0 넣으면 a 5. 여기다 0 넣으면 a 5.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알겠어요? 이렇게. 계속. 그랬을 때 F1의 최대값, F1은 여기다 1 넣어봐. 그럼 몇 나오냐? 여기서 F1은 15에서 3 빼니까 12. 맞죠? 12. 여기 1 곱해도 F1은 여기다가 7에다가 5 하니까 12. 또 여기다 F1은 10에다가 5 하니까 15. 여기 F1은 6에다가 5 하니까 11. F1은 11. 계속 이렇게. 어? 그래서 여기서 최대값은 15, 최소값은